네, 팔월 이십사일 날, 어, 배추 정식을 해서 오늘이 십일월 구일이니까 칠십육 일 만에 수확을 한, 어, 아침에 에, 수확을 했었죠. 어, 수확한 불암 삼 호 배추를 집에다 이제 갖다 놓고, 어, 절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에, 물에, 에, 소금을 지금 풀어 놓고선, 어, 조금, 어, 소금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어, 조금 있다가 요걸, 음, 잘라서 이제 절금 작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 배추를 절이고 있습니다. 네, 저기 소금물에다가, 아, 저렇게 잘라서 어, 기가 막히죠. 어, 저 배추를 저렇게 잘라서 소금물에 한번 담그고, 저렇게 담간 다음에 저걸 다시 꺼내 가지고 여기다 놓고, 어, 뿌리 쪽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뿌려서 잘 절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지금 배추가 너무 속이 꽉 찬 것도 아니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찼기 때문에, 에, 에, 속이 어느 정도 잘 찼으면서도 또, 어, 소금을 뿌렸을 적에 잘 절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소금 절임 작업을 끝냈어요. 저희 배우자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저희 집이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어, 베란다가 비교적 넓은 편이라서, 어, 아파트 베란다에서 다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절임 작업을 끝내고, 어, 절임이 잘 될 수 있도록 위에, 에, 이렇게 무거운 걸로다가, 어, 눌러 놓고 이따가 한 밤 열두 시쯤에, 에, 다시 한번 뒤집는 작업을 또 할 겁니다. 내일 사실 저희 그 결혼 기념일인데, 에, 제 배우자가, 어, 결혼 기념일 날, 어, 김장한다고 지금 입이 대빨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어, 김장이 끝나면은 어디 데리고 가서 맛있는 거라도 좀 사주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절임 작업이 끝났고, 이제는 최종적으로 이제, 에, 에, 한번 뒤집어 주고 내일 아침에 헹굼을 한 다음에, 에, 김장 마지막 절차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올해, 에, 좋은 배추로다가 이렇게, 에, 김장을 할 수가 있어서, 어, 너무 행복한 마음입니다. 제가 뭐, 어, 여태 농사를 하면서 어, 첫 해, 둘째 해까지는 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좀 실패도 하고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꽤 오랜 동안 경험을 쌓으면서 어, 많은 노하우들이 축적이 됐어요. 그래서 음, 올해도 잘했지만 내년도 더 잘할 자신이 있어서 혹시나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저한테 도움이 이, 된다고 생각하거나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내년에 저와 함께 어, 좋은 배추, 그 외에 텃밭 작물들 어, 성공하는 그런 기쁨을 한번 느껴보시도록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음, 제 채널 영상을 꾸준히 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라겠어요. 네, 감사합니다.